어, 오늘 앞쪽에 했던 거하고는 좀 성격을 달리해 갖고 아예 나눠서 이제 녹화 녹음을 하고 있습니다. 어, 엊그제 말씀드린 것처럼 경찰에서는 대규모 반부패 금융수사대를 만들려고 합니다. 수사 인력을 사백 명 이상 증원하려고 하는데요. 충원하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뭐 이 이유는 명확합니다. 그러니까 겸, 검찰에서 직접 수사부서인, 정확히 말하면 뭐, 어, 남부지검이라든가 서, 서울 남부지검이라든가 이런 데에서 관련된 증권범죄수사단 같은 걸 없애고 이런 것들이 있지 않습니까? 반부패 부사, 이제 수사부가 절반으로 줄고 뭐 이런 것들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거는 좀 늦은 거죠. 늦은 거고 진작에, 진작에 충원 계획을 해서 음, 바로 이렇게 돌아갈 수 있게끔. 물론 지금 법이 통과가 돼도 유예기간이 있기 때문에 몇 달 동안 준비기간이 있죠. 있기 때문에 어, 아예 뭐 이렇게 공백이 생긴다 이 정도까지는 아닌데 말하자면 이런 거죠. 음, 검찰에서 있었던 그 뭐 증권범죄 수사단 이런 전문 수사단에 있었던 검사들 말고 전문 수사 인력들이 있지 않습니까? 검찰, 검찰 사무직 수사관들, 그 사람들을 음, 이쪽 경찰 쪽으로 특채하는 방법들도 적극적으로 고민을 해봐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런 수사를 아무도 또 경험이 없는 사람한테 뭐 이건 이건 불가능합니다. 그런 것도 좀 많이 좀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사실 그러기 위해서 이제 전제가 되는 게 이겁니다. 그러니까 경찰에서는 수사 인력을 사백 명을 이렇게 그 충원하겠다라고 하는데 어떻게 이런 것이 빠져 있고 그냥 신규 인력을 해? 뭘 어떻게 하자고? 뭐 좀 나사가 빠진 것 같죠? 자, 사실 지금 이 부분에 대해서 저는 근본적으로 문제 제기하는 건 그겁니다. 계속 말씀드리지만 지금 어, 전체적으로 전체 국민의 인구 대비 경찰의 숫자가 적은 건 아닙니다. 다만 쓸데없는데 안 써도 돼야 될 때에 수사 인력이라든가 경찰 인력이 가 있는 게 문제죠. 어, 그러면 그래서 이제 전문성, 전문성 하는 거거든요. 그럼 전문적으로 수사만 전문적으로 하는, 그게 국가수사본부 어쨌든 그 전문적으로 수사하는 어, 미국처럼 에프비아이 같은 걸 만들고 에프비아이 말고도 많은 그 전문적인 수사, 어, 국을 만들고 그러려고 하면은 일단 지금의 경찰에서부터 시작할 수밖에 없죠. 지금의 경찰로부터 시작하되 그 인력들이 검찰에서 전문적 인력들을 받아서 어, 새롭게 태어나는 범죄수사국 정도가 돼야 되는 건데요. 그러기 위해서는 가장 기본적인 전제가 뭐냐면은 지금 있는 경찰 내부에 존재하는 다양한 수사 인력들에 대한 재평가 작업입니다. 즉 말하자면 과거에 우리 경찰은 어, 식민지 이후 정식으로 경찰이 만들어지고 어쨌든 뭐 중간에 뭐, 뭐 이 친일 경찰이 있었던 어쨌든 그건 뭐 어쨌든 떠나고 독재 정권을 넘어서면서 또 군사 정권 넘어서면서 한 번도 단 한 번도 경찰 그 수사관에 대한 평가가 있었는지 모르겠습니다. 물론 개별 평가는 있었겠죠. 그런데 정확히 그 수사관들에 대한 개별적인 능력 평가 시스템을 만들어야 되고 지금 있는 수사관들에 대한 정확한 평가를 외부 평가죠. 그것도 외부도 소위 밖에서 공유하는 그런 친경찰적인 사람들이 아니라 진짜 객관적인 사람들로 평가를 만들어 갖고 그 사람들로부터 시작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대신 그렇게 시작되는 사람들은 그렇게 시작되는 사람들은 보다 나은 환경, 조직, 처우 이것이 전제가 돼야 되겠죠. 물론 이것을 한꺼번에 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렇지만은 지금처럼 이 사람들이 능력이 있는지 없는지도 모르겠고 대충 뭐 술에 술 탄 듯 물에 물 탄 듯 여기다가 새로운 인력 충원해갖고 이렇게 어떻게 어차피 썩은 콩이 있는 그 이 뭐죠? 이 이걸 똘이라고 하나요? 꽈리라고 하나요? 어, 사과도 요만큼 썩어 있으면요, 시간이 지나서 어차피 썩은 게 벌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확대될 수밖에 없어요. 도려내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정확히 평가를 해야 돼요. 그래서 제가 늘 말씀드린 것처럼 경찰의 수뇌부에서 인적인 도려냄, 도려내는 작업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사건을 돈 받고 무마한 놈들, 사건을 엉, 엉터리로 해갖고 어, 범죄를, 범죄를 놓치고 엉, 억울한 사람을, 사람을 억울하게 범인 만든 놈들, 그런 놈들 다 솎아내야 됩니다. 그걸 싹 솎아내야죠. 어떻게 하겠습니까? 평가 작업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지금 있는 그냥 수사진 그대로 검찰로부터 수사권 넘겨받았고 하면은 그게 그거고 매맹탕입니다. 그럼 다시 역공을 받겠죠, 검찰 쪽에서. 저 새끼들, 저 뭐 무능한 새끼들, 저 검찰 검경 수사권 좀 왜 했어? 오히려 국민들이 고통받아. 그러면 이제 다시 돌아갑니다.
지금 경찰 수뇌부에서 도대체 이거를 인식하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그냥 새로운 인력 충원해갖고 뭐가 잘 되겠거니 천만의 말씀입니다. 기존의 조직에서 건강하지 않은 조직을 가지고 병든 몸을 가지고 새로운 피를 수혈해봤자 또 그 새로운 피가 또 썩어 들어갑니다. 정치권 보세요. 그 정치권 물갈이 물갈이 계속했지만 물갈이 됐습니까? 똑같이 썩은 정치권이 썩은 국회의원들 계속 양산됐죠. 들어가기 전에는 자기가 정치개혁을 하겠다고 막 떠들고 다녔지만은 들어간 다음에 똑같은 놈들이 됐어요. 그러니까 저는 경찰, 지금의 경찰도 그래야 된다고 봅니다. 지금 수백 명의 뭐 새로운 수사 인력들 뭐 수사부 만들라고 하는데 웃기는 소리죠. 그거 이전에 지금에 있는 수사진들부터 재평가 작업을 하고 과감하게 떨굴 걸 떨구고, 어차피 지금 수사 경찰 행정경찰 분리할 거면은 수사에 적합하지 않고 무능한 애들은 행정경찰 보내면 돼요. 말하자면 소송이 두렵고 겁나고 아니면 비용이 많이 들 것 같으면 일단은 일 단계로는 무능한 애들, 능력 없는 애들, 거기 수사해서는 안 되는 애들을 잡아다가 데려다가 어, 전문 수사부서 해봤자 그건 조직의 큰 짐, 조직의 짐이 문제가 아니죠. 국민들한테 독이에도 국민들한테 완전히 그 흉기를 들이대는 거 똑같습니다. 제가 이 뭐 사건을 열, 일일이 열거하지 않아도 아시겠죠. 어, 무슨 뭐 반부패 범죄수사대, 금융범죄수사대 설치하는 방법을 한다, 뭐 한다고 웃기는 소리죠. 그거 하기 전에 평가부터 하시고, 그리고 그 사람들을 얼마만큼 새로 뽑은 사람들과 기존의 인력들을 통해서 얼마만큼 처우를 좋은 처우를 해주고, 얼마만큼 그들한테 그 외부 간섭 없게, 그렇지만은 함부로 어, 맘대로 수사 못하고 말하자면 민주적 통제가 가능하게끔 시스템을 정교히 만드는 것은 결국은 전문성과 민주적 통제성을 같이 하게끔 하는 것은 결국은 경찰 내부부터 시작, 내부로부터 시작하는 방법. 이, 이 유일합니다. 뭔가 확대만 하고 하면 좋을 것 같잖아요. 외부에 뭐 하면 뭐가 바뀔 것 같잖아요. 천만의 말씀입니다. 세상에 그런 일이 그런 게 있습니까? 여러분은 그런 게 그런 거 보셨습니까? 내부 개혁 없이 외부 인력만으로? 아, 이런 경우도 이런 경우잖아요. 쉽게 말하면 이제 불을 지르려 한다고 이제 피해자 저기 호소를 했는데 방관을 했어요. 광주 서부경찰서에서 방화 의심 신고를 받았어요.
근데 그 이제 방관을 했, 방관인지 어떤지 모르겠어요. 근데 빨리 뭐 조치를 안 한 거죠. 그러니까 그 피해자 비닐하우스가 다 탔어요. 두 동이나. 왜 그랬냐 했더니 이제 그런 거예요. 음, 어떤 사람이 있는데 자기 그 여, 전 여자친구한테 이별 통보를 받은 거예요. 그래서 다른 사람한테 불을 질러달라고 부탁을 한 거죠. 그래서 그, 그 사람이 돈을 줄 테니까 청부를 한 거예요. 불로 질렀어요. 근데 그 중간에 어, 그 청부하는 그 글이 인터넷에 떠 있잖아요. 그걸 가지고 다른 사람이 신고를 한 거예요. 뭐가 이상하다 저거. 경찰을 했더니 경찰은 증거가 충분하지 않다고 해서 두 차례 이들을 돌려보냈어요. 두 번이나. 이 사람 그 경, 담당 경찰만은 이래요. 제보가 들어온 후에 신고자하고 접촉을 했는데 수사에 비협조적이라 수사가 더뎠다라고 해요. 뭐가 비협조적인 거죠? 아니, 그게 떴으면은 관련된 사람들을 소환은 아니라 하더라도 접촉을 해봐야 되죠. 근데 접촉이 안 된 거예요. 전화를 안 받고. 그러니까 뭐 비협조적인 관계가 있죠. 이런 경우, 이런 경우가 생긴다는 거예요. 과감히 잘라내야죠. 다행히 이 담당 징계를 했다고 하는데 제가 보는 견지에서는 이 징계 별거 아닙니다. 또 어디 가서 똑같이 수사 그 부서에서 일할 겁니다. 아닌가요? 아닐 것 같으세요? 아닙니다. 우리 경찰은 음, 이런 거를 별거 아니게 생각합니다. 그런데 국민들 입장에선 흉기죠. 이런, 이런 경찰들. 왜? 신고도 했는데 뭐 정확히 수사를 제대로 안 해줘요. 근무 태만? 그리고 사람 불이 나서 망정이지 거기서 사람이 있어서 사람 죽었잖아요. 그러니까 사람 안 죽었기 때문에 이 정도 징계죠. 그러니까 정확히 지금 있는 경찰의 수사관들에 대한 평가. 도대체 이 사람이 얼마나 할 수 있고 진짜 수사에 적합한 건지 아니면 그냥 떠밀려 온 건지 그런 평가 시스템이 있나요? 있어야죠. 엠비씨에서 단독이 난 게 이게 참 희한한, 어, 실명이 나왔으니까 세스코라고, 여러분 세스코라는 그 뭐냐 이제 바퀴벌레 퇴치하는 그런 큰 회사가 있나 봐요. 그래서 이제 집에 이제 벌레가 있고 개미가 있고 그러면 방제 작업해주는 국내 일 위라고 합니다. 해충 방제 기업. 근데 이 회사가 좀 황당한 게 그 사찰을 했어요. 그러니까 비밀 사찰팀을 운영했어요.
그러니까 시장조사팀이라고 하는 거예요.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어, 그 세스코에서 퇴직한 사람인데 그 사람이 치킨집을 운영하는데 그거를 사찰팀이 따라붙었어요. 퇴직한 사람들이 어떻게 사는가 궁금했나 봐요. 퇴직자, 퇴직자 동향조사 결과를 모아갖고 발, 그 위에다 올렸나 보죠. 어쨌든 이거 불법입니다. 엄청 불법이죠. 거기다가 국민연금공단에다가 그 속여갖고 정보도 얻어내고. 근데 정식 직제는 없죠. 있으면 안 되죠. 있으면 회사 자체가 범죄 집단이 되는 거니까. 그리고 그 거기 있는 팀원들도 정식으로 세스코 직원도 아니었어요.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어, 계약직인 거죠. 말하자면 세스코라고 하는 회사에서 일종의 외주를 준 비밀 사찰팀인 것 같아요. 근데 이유를, 이유, 이유를 추정해 봤더니 방제 기술이나 노하우 유출을 막겠다고 불법적인 사찰을 했다고 얘기를 하네요. 글쎄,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요? 법을 어겨가면서? 그럼 만약에 방제 기술이나 이런 걸 유출하게 되면은 거기에 따른 사법 처리를 요청하면 되는 거고, 거기에 따라서 손해배상을 청구하면 되는 건데, 아니 그리고 방제 기술이 그렇게 국가적인 어떤 방제 기술이 그렇게 그런 건가요? 모르겠어요. 어쨌든 이제 예전에 이런 경우가 있었죠. 어떤 뭐냐면 이제 독재 정권이나 아니면은 권위주의 정권 시대에 정보경찰 이놈들이 그 전체적으로 이제 노조 활동 같은 거를 이제 사찰을 하면서 그 어떤 대기업이라든가 그 기업의 노무관리자, 인사 관리자들, 중간 간부들, 보통 인사부장, 인사과장 아니면 뭐 인사 담당 상무 같은 애들, 그, 그, 그런 애들과 인적으로 교류를 많이 하면서 그, 그 회사에서 필요한 거를 제공해 주죠. 노조를 파괴할 수 있는 어떤 정보라든가 아니면 여러 가지 다양한 것들, 그리고 같이 공조도 해서, 그리고 이 정보경찰 놈들이 그걸 통해서 나중에 이 정보경찰 퇴직하면은 거기 회사에 취직하는 경우도 있고 계속 돈 받아 먹는 경우도 있고 공, 공생하는 거죠. 그러다가 이제 이런 그 이런 회사의 노무관리 이런 걸 했던 비밀스러운 아니면 음모적인 걸 했던 노하우를 알고 있잖아요. 이런 애들이 그 회사를 퇴직한 이후에 어떤 일 때문에 뭐 나온 이후에 얘네들이 이런 어떤 일종의 프리랜서 같은 사찰 프리랜서 팀을 구성을 해갖고 다른 회사에 접촉을 하는 거예요. 근데 그 접촉을 본드 역할은 정보경찰 애들이 하는 거죠. 그러니까 노조 파괴 공작을 하는 무슨 무슨 어서 무슨 팀이라든가 뭐 노무사 팀이라든가 이런 애들이 거기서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권위주의 시대라든가 아니면은 독재 정권의 시대의 유물인 것 같았지만 지금도 존재하는, 알게 모르게 존재하는. 그리고 어, 이런 회사들은 이런 회사들은 자기 직원도 아닌, 아니지만은 뭔가 그런 그 노조를 힘을 약화시키기엔 그 방법은 필요하고, 정식으로 노동자들한테 돈 줄 생각은 안 하고, 정당한 노동의 대가를 줄 생각은 안 하고, 탈법, 불법, 편법적으로 그런 프리랜서 팀을 고용해서, 외주죠, 외주. 외주 노무 용역팀을 고용해갖고 거기에 있는 또 중간에 있는 뭐 정보경찰 애들 섞어갖고 막 별짓 다 하면서 반드시 이런 애들은 잡아내야 됩니다. 국가의 질서를 무너뜨리고 노동자의 권리를 뭉개버리는, 그리고 정상적인 자본주의 시장 경제를 망가뜨리는 이런, 이런 놈들은 당연히 잡아내야 돼요. 근데 문제는 입증하기가 너무 어려워요. 왜냐하면 분명한 건 이건 정보경찰 애들이라든가 관련된 노무관리를 했던 그런 노하우를 가진 놈들이기 때문에 빠져나갈 방법이 얼마나 많겠습니까? 이게 걱정이 되네요. 이게 음, 그림자 같은 놈들입니다. 어, 조폭은 아니에요. 근데 조폭들이 연결될 수도 있어요. 해커 애들도 연결될 수 있고, 어, 여러 방식으로 응용이 가능한 놈들이죠. 그런데 수요는 많아요. 왜? 이런 부도덕한 기업가들이 돈, 돈 아끼려고 하는 것들이죠. 음. 마지막으로, 아, 이제 세월호 참사 때도 그랬고, 그 뒤에 이제 대구 지하철, 그러니까 그 뒤가 아니라 그 전이죠. 대구 지하철부터 제천 화재라든가 많은 그, 특히 제천 화재 때, 참, 화재 참사 때, 경찰하고 소방이 무전이 통합이 안 된 거예요. 그러니까 서로 딴 얘기하는 거죠. 경찰은 경찰 무전기로 지들끼리 하다가 소방이랑 통화할 때는 핸드폰 쓰고, 이거 왔다 갔다. 그러니까 통합적인 현장 통제가 안 되는 거예요. 여태까지 이렇게 해왔어요. 그래서 재작년, 작년 안 되겠다 싶어서 재난안전통신망을 구축하고자 하고자 해서 어, 대형 재난 때 통신 차질로 이어지는 걸 막기 위해서 소방경찰, 해양경찰 등 관련 기관을 하나의 통신망으로 음성, 영상, 사진까지 제공받을 수 있는 신속한 대응이 가능해질 그런 재난안전통신망을 이제 서비스 해놔봐요. 그래서 행정안전부에서 사 세대 엘티이 기반 재난안전통신망을 구축하고 일 단계 중부권 통신망 운영, 그래서 재난 대응 기관들 현장 정보를 주고받는 단일 통신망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그러니까 소방과 경찰하고 뭐 이런 해경, 보건복지부가 다 달랐던 거를 하나로 합친 거죠. 당연히 이랬어야 되는 거예요. 근데 문제가 있어요. 아, 제가 왜 문제를 제기하려고 하면 아현동 화재 사건 기억하시죠? 아현 통신구 화재. 저는 그거, 그 사건이 벌어졌을 때 깜짝 놀랐어요. 아현통신구, 지하의 통신구가 화재가 났는데 그 구리전선들이, 광통신선들이 다 녹아내리고 막 그랬는데 일일이 신고가 안 되는 거예요. 에, 에, 뭐야? 일일이 신고가 안 돼. 아니, 그럼 일반 통신선하고 일일이, 일일이 통신선 같은, 일일이 신고 같은 이런 선이 같이 있었다는 거야? 그러니까 신고는 그렇다 쳐도 지령 같은 경우. 그러니까 막 섞어놓은 거예요. 제가 왜 이 말씀 드리려고 하냐면 지금 여기 재난안전통신망, 재난안전통신망이라는 것이 있는데 이게 만약 기존에 있는 통신구에 선을 하나 몇 개 붙이는 용도로 해서 아니면 그걸 이용하는 걸 부분했다고 하면 이건, 이건 말짱 꽝이라는 겁니다. 왜? 재난안전통신망이라는 것은 지금 재난이 발생했을 때 거기로부터는 독립적으로 돼야 되는 게 맞죠. 그렇지 않습니까? 제 말이 틀린가요? 어느 구역에 아현동 같이 어떤 서울의 어떤 핵심적인 구역에 불이 났어. 근데 거기가 이 재난통신망이 지나가는 데야. 다 먹통이야. 그게 제 걱정입니다. 얘네들이 이렇게 머리 쓰는 거 보니까 분명히 그럴 것 같아요. 제가, 제가 우리나라의 요 공무원 놈들이라고 하면은 그럴 것 같아요. 왜? 그게 편하거든요. 빨리 할 수 있거든요. 이렇게 빨리 되겠나요? 통신구 다 까봐야 되는데. 그러니까 실제로 재난안전통신망이라는 것은 독립적이어야죠. 즉 말하자면 어떤 특정한 구역에 불이 나거나 거기가 완전히 폭탄을 맞아도 재난통신망은 계속 가동이 될 수 있어요. 거기 부분적으로는 물론 일부 대체 전환될 수 있는 거 대체가 가능하도록 해야죠. 제가 내기를 한번 해볼까요? 아닐 겁니다. 이렇게 분명히. 어디서 이렇게 분명히 그 불이 나거나 이 선이 끊어지면은 먹통이 될걸요.
근데 모르겠어요. 엘티이 방식이 무선통신 기술이라고 하면은, 어, 무선통신 기술이니까 이거 무슨 상관이냐라고 말씀하실 수 있는데, 무선통신 기술도요, <laughs> 무선으로 해서 그 이 쏴줄 수 있는 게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쏴주는 것, 그러니까 우리가 말하는 이, 이 소방관이나 경찰관이 단말기만 듣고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럼 어디 특별한 게 쏴줘야 되잖아요. 그죠? 쏴줄 때까지의 뭐 어떤 것이 있고 그것도 연결되는 망. 이것이 독립적이 된다는 거예요. 다른 재난으로부터. 단말기를 무선을 가지고 있는 건 의미가 없죠. 그거야 뭐 그냥 가지고 있으면 되는 거니까. 글쎄 이게 좀 만약에 국회가 제대로, 제대로, 국회가 제대로 기능을 한다고 하면 이 재난안전통신망의 설계도 같은 것들, 아니 설계 지점이라든가 이걸 어떻게 안전하게 했는가에 대한 걸 정확히 감사를 할 텐데, 그러니까 이 감사원에서 감사를 해야 되고 국회에서는 그거에 대한 국정조사를 해야 되는데, 이건 터, 분명히 터진 다음에 또 국정조사 난리 칠 텐데 모르겠어요. 어, 요행이, 요행이, 어, 이 재난안전통신망이 이천십팔 년부터 이천이십 년까지 일조 오천억이나 이렇게 쳐들였다니까, 어, 쳐들였다니까, 음, 독립적으로 했다고 믿어야 되겠고, 어, 근데, 아, 계속 애들 하는 게 불안해요. 예. 어, 아니길 바랍니다. 아니길. 사실, 어, 파이브지 뭐 이렇게 막 뭐 하지만은 파이브지건 포지건 아무 의미 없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재난의 그 결절점, 연결점들이 재난에 취약하면 이거 의미 없습니다. 거기 왜냐하면 아니 테러범이 그 구조 금방 알잖아요. 여기 자르면 되겠네. 여기 보면 딱 공격해서 폭탄을 빵 터뜨리면 먹통이 돼버려. 음, 그럼 뭐 아현동 화재가 딱 그거 아닙니까? 설마 아현동 지하구에 그 백 미터 구간이 불이 났는데 그 많은 서울 서부권이 다 작살을 날 거라고 누가 상상을 했습니까? 그것도 다 이 일일이망까지도 웃긴 겁니다. 어쨌든 그렇지 않기를 바라면서. 자, 오늘은 두 개나 했네요. 어, 오늘 또 팟캐스트 녹음이 있어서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